안녕하세요. 이 게임은 쇠똥구리의 여정입니다. 두 명이서 여섯 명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게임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기본 보드판을 뒤집어서 바닥에 둔 뒤에 구멍에 맞게 경사로 지지대를 끼웁니다. 경사로 지지대의 홈에 맞춰서 패키지 뚜껑을 끼우고 돌려줍니다. 플레이어 실력에 따라서 초급판을 끼우거나 중급판을 끼울 수 있습니다.
게임의 난이도는 쇠똥구리 스틱을 잡는 위치에 따라서 초급, 중급, 상급으로 나뉩니다. 매 라운드마다 각 플레이어는 풀타일을 두 개씩 보드판에 끼울 수 있습니다. 선플레이어는 쇠똥구리 스틱 위에 쇠똥공을 올려놓고 경사로 상단에 있는 은신처로 향해 밀어 올립니다. 도중에 쇠똥공이 보드판 바깥으로 떨어지면 표시 집게를 이용해서 떨어진 위치를 표시합니다. 공이 보드판 위에 멈추는 경우 잠시 쉬어갈 수 있습니다.
일 라운드에서 가장 높이 올라간 D 플레이어는 쇠똥 타일을 두 개 받습니다. 다음으로 높이 올라간 A 플레이어는 한 개를 받습니다.
풀타일 두 개는 울타리 한 개, 풀타일 세 개는 소타일 한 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라운드 시작 전에도 각 플레이어는 원하는 위치에 장애물 타일을 추가로 꽂을 수 있습니다. 장애물이 늘어날수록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지금처럼 공을 넣은 경우에 추가로 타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보드판 바깥으로 쇠똥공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게임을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라운드에서 쇠똥공을 넣은 A 플레이어는 네 개의 쇠똥 타일을 받고 다음으로 높은 D 플레이어는 쇠똥 타일 두 개를 받습니다. 이렇게 오 라운드를 진행해서 가장 많은 쇠똥 타일을 가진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